맛은 있겠다.
맛 없진 않지. <laughs> 맛있다고 하더라고. 너무 맛있대.
아, 얘기를 했어?
응.
어.
또 먹고 싶대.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아이, 맛있겠네.
그렇게 먹고 싶어?
그냥 진짜로.
여기서?
그럼 뭐 여기 먹어도 되지 않아? 여기서 둘밖에 없는데? 아, 오늘 조금
왜? 내가 만약에 안 주면은 억지로 먹을 거야?
나 맛있겠어서. 아, 진짜로.
여러분들 정말 좋은 꿀팁이 있어서요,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넷 가입 시 통큰 현금 지급, 빠른 개통 및 최저 요금까지 지원이 되고요. 통신사 상관없이 언제나 전화 상담이 가능하고요. 네이버에 인터넷 민족이라고 검색을 하십시오. 모과형을 통해 가입을 하시면요, 더 많은 현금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인터넷 민족 지금 빨리 고고고! 야, 왜 이래?
지금 한 달, 지금 얼마나 쉬었지?
나?
어.
요즘에 안 쉬었는데?
안 쉬었어?
어.
뭐 했어, 요즘에?
나? 족밥춤 췄는데? <laughs> 족밥춤.
아니, 어떤 거? 아니, 이런 게 있어?
어.
어?
요즘 그 리액션이야, BJ들. 그거 배웠어, 친구한테.
아프리카 BJ들 리액션이야?
응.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쳐다보고 맛있겠다고 한 거야.
아니, 맛있겠다.
뭐가? 뭐, 내 입을 쳐다보는 거 같은데?
어?
방금 밥 먹어놓고 뭘 맛있겠다야. 오빠 방금 배부르다며.
맛있겠다.
어, 징그러워, 오빠 말투.
야, 뭐가 징그러워. 오빠 뭐 항상 이러지 뭐.
오빠 눈빛이 징그러워.
이거 되게 맛있겠네.
음!
왜?
왜 그러는 거야? 좀 맛있게 생기긴 한 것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입술이 조금 더 도톰해졌네.
나 그래?
어. 너가 원래 어 맛있겠네.
그게 나? 응?
어?
뭐가 맛있겠다는 거야?
아니,
오빠 오랜만에 보니까 좀 이상해졌어. 소름 끼쳐.
뭐?
<laughs>
<laughs> 야, 지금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맞지?
응. 응.
맛은 있겠다.
맛 없진 않지.
맛있을 것 같아.
맛있지?
어,
알았어. 근데 욕심 부리지는 마.
어. 욕심 부리면 안 돼?
응.
왜?
맛있지만 오빠는 맛있는 걸 알 수는 없을 거야.
왜 나도 먹어보면 되지?
뭘 먹어?
어?
뭘?
아니, 나도 먹어보면 되지. 왜 내가 뭐?
왜?
어?
오빠가?
어. 도전해보면 되지 뭐.
도전을 한다고?
어. 어?
도전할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아.
어.
<laughs> 나 자꾸 아, 유혹하려고 한 거 아닌데 오빠 자꾸 쳐다보고 있으니까 내가 유혹하는 것 같아 보이잖아.
어.
하지 마.
아니 진짜 맛있겠어서 물어보는 거야.
그래, 맛있어.
궁금해서 무슨 맛인지.
도발하지 마.
무슨, 아니 무슨 도발?
아, 또 쳐다보잖아.
아니 아니야.
그만 봐. 얼굴 확 부어버릴 거야.
어. 아, 야, 왜 봐, 얼굴에. 어, 아니 맛있어 보이네. 야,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제 그게 조금 맞지? 이게 안 되겠지?
응, 응, 응.
나도 먹는 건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맞지?
응. 징그러워, 좀.
야, 야, 뭐가 징그러워? 아니 뭐가 내가 못할 말했니? 어? 못할 말했어?
모델말은 아니야.
어.
맛있긴 해.
아, 맛있긴 해?
응, 응.
그러니까 오빠가 얘기를 하는 거지.
뭐, 다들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해?
어, 너무 맛있대.
아, 그래? 아, 얘기를 했어?
응.
어.
또 먹고 싶대.
아, 그래? 그러니까 나도 좀 맛을 볼 수 없냐 이제 너한테 물어보는 거지.
응. 그래?
어.
먹고 싶어?
응.
그러면은 섹시하게 주세요 해봐.
어?
그러면 생각해볼게.
섹시한 게 어때? 먼저 좀 보여줄 수 있어, 시범을? 어떻게 섹시하게 해야 돼?
섹시하게?
남자는 섹시랑은 좀 거리가 멀잖아.
근데 내가 보여주는 건 여자의 섹시잖아. 남자의 섹시를 보여줘야지 내가 줄지 말지 한번 결정을 하지.
어. 어. 그러니까 그럼 여자의 섹시는
그만! 내 혀를 잘라버릴 거야.
<laughs> 야, 여자의 섹시는 뭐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어, 여자 섹시?
어.
주세요.
아, 먹고 싶어. 주세요.
그거 도마뱀이야 뭐야?
야, 똑같이 했는데 왜? 주세요. 어, 뱀이야.
뱀이야 뭐야? 뭐래? 아, 나 화장실 갔다 올래.
어디가?
나 화장실 좀 갔다.
와, 야,
아, 왜 그래 또? 아, 나 일어나지 못하겠네.
야, 어, 와, 장난, 야, 왜 뭐 어디 가리냐 너 지금?
이 아저씨 진짜.
내가 뭐 잘못했니? 아이, 맛있겠네.
그렇게 먹고 싶어?
그냥 진짜로.
여기서?
그럼 뭐 여기 먹어도 되지 않아? 여기서 둘밖에 없는데?
나 여기 막 이렇게 그 CCTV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지?
아예 없어. 아예 없어.
그래?
어, 어, 어.
그래? 그러면은 어 나 근데 별로 안 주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너 생각은?
내 생각에는
응.
뭐 그렇게 정 먹고 싶다니까 우리가 친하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몇 년을 봤냐? 십몇 년을 봤는데 지금.
세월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거의 친 오빠 동생이지 뭐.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맛있긴 하니까. 맛있는 건 <laughs> 좋은 사람들과 나눠 먹어야지.
그걸 내가 지금 먹을 수가 있나?
지금?
어. 뭐해?
어?
뭐해?
아니 뭐 흘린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어. 야, 깜짝 놀랐네. 어. 아니, 왜 자꾸 혀를 낼름낼름해? 어?
꼬시는 게 아니라 그냥 버릇이야.
어.
<laughs> 착각하지 마.
야. 어디 사람들 만나면 이게 이제 다 흘리고 다니네.
아니야.
맞지?
다들 되게 눈빛이 맛있겠다는 눈빛이었어.
아, 너한테?
어, 어, 착각인가?
아, 그래? 아, 착각 아닐 것 같아.
아, 진짜?
어, 맛있어 보여.
나는 좀 별론 것 같아, 오늘은.
어?
오늘은 좀 별로야.
왜? 이유가 있어? 그럼 오늘 아니면 언제?
모르겠어.
어?
아직 필이 안 왔어.
B는 언제 오는 거야?
그건 나도 모르겠어.
아, 그래?
응.
아, 오늘 조금.
왜? 내가 만약에 안 주면은 억지로 먹을 거야?
아유, 말도 안 되지. 억지로 먹고 이러는 건 말이 안 돼.
몰래 먹는 건.
뭐 몰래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진짜로. 몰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먹으려고?
뭐 나도 노력을 하겠지.
음.
안 그래? 그럼 오빠가 오늘 도전을 해, 어떻게?
어.
진짜 먹고 싶으면 어떡해? 어?
뭐 쟁취해보든가.
여기서?
음.
그래? 그럼 잠깐 옆으로 와줄 수 있어?
아니?
<laughs> 야, 뭘 쟁취를 해! 일로 와봐, 맛있겠어서. 아, 진짜로.
어?
아니, 이거.
아이씨.
아니, 왜?
맛있겠다며.
어! 먹고 싶다고.
뭐가?
이거.
음료수?
어. 뭐, 왜?
아이.
왜? 너 왜? 야, 왜? 뭔 생각한 거야?
아, 저리 가, 짜증나.
야, 이 새끼 뭔 생각한 거야?
오빠가 계속 나 쳐다보고 그랬잖아.
아니, 너 쳐다보면서 음료수도 네가 다 처먹을까봐 한 번씩 봤어.
그거 오늘 도전하겠다며.
어.
뭐에 도전한다는 거야?
아니, 나도 이거를 한 모금 해야지. 이거 지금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네가 다 처먹으면 나도 사이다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밥 먹어가지고 소화 안 되는데. 너 지금 뭔 생각한 거야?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나가줘.
야!
뭔 생각한 거야?
아, 몰라! 아!
야, 이 새끼 왜 이래?
저리 가!
야, 이 새끼 오랜만에 봤는데 왜 이래? 뭐 입술 뭐 얘기한 거야?
아! 오빠가 나 계속 입술 쳐다봤잖아.
어, 입술은 쳐다봤어. 뭐 발랐길래 여기 혹시 입술 자국 다 묻을까봐.
아, 아, 내가 내 거.
아니, 야! 아니, 이거는 근데 내가 지금 뺏었잖아. 내 손에 들어왔잖아.
응.
응.
됐어.
어. 야, 발로 왜 차? 아니, 너 이러면 오빠가 혹시 오늘 도전했으면 너 이거.
아니? 뭐, 도전했어, 뭐.
야, 갑자기 태도가 왜 이래? 너 오빠가 오늘 도전했으면 이거 뭐 오늘 사단 났겠는데 이거?
뭐? 아니, 전혀?
어?
아니?
야, 어, 존나 웃기다.
아니? 됐어. 음료수 많이 드세요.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게 많이 드세요.
아니, 맛있겠다고.
맛있어요.
아니, 아니.
뭐야, 그만해! 그만하라고!
야, 어, 존나 웃기네.
아,
야, 왜 그래?
뭐가, 그만, 그만.
어.
많이 먹어, 오빠.
야, 오랜만에 봤는데 아, 일로 와봐.
왜, 맛있어.
야, 야, 이 새끼 왜 이래? 야. 아까 왔잖아, 내가 이렇게 했을 때.